안녕하세요. 럭키걸입니다. 오늘은 맞춤법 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한국인의 한 50% 이상? 제 생각에는 50% 이상, 한 70% 틀릴 것 같은 맞춤법인데요. 먼저 문제 나갈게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 집에 들러서 라면 먹고 갈래? 우리 집에 들려서 라면 먹고 갈래? 자, 여기서 우리 집에 들러서가 맞을까요? 아니면 들려서가 맞을까요? 네, 이번에는 좀 많이 틀리셨을 것 같은데 정답은 우리 집에 들러서. 우리 집에 들러서 라면 먹고 갈래? 자, 여러분 맞추셨나요? 많은 분들이 들려서라고 알고 계세요. 이 동사는 기본형이 들르다가 기본형이에요. 들르다. 그래서 이 들르다를 활용을 하면 들러서, 들르니까, 들렀어. 나 편의점에 들렀어. 우리 집에 들러. 내 사무실에 잠깐 들를래? 우리 저기 저 가게에 잠깐 들릅시다. 이렇게 돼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내 사무실에 잠깐 들려. 우리 저기 가게에 잠깐 들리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들리다는 듣다라는 동사의 피동형이에요. 너의 목소리가 들려. 지금 이상한 소리가 들려. 들리네. 이때는 들리다 형태를 써야 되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 사무실에 잠깐 잠깐 왔다가 멈추었다가 가라 라고 말할 때는 들르다를 사용하셔야 돼요. 이 들르다의 의미는 지나가다가 어떤 장소에 잠깐 머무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뜻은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사용을 다들 들리다로 하셔서 문제가 되는데 이게 한글 치다 보면 빨간 줄이 갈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난 이거 잘못한 거 없는데 빨간 줄이 왜 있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빨간 줄은 바로 그 부분이 틀려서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 이 동사는 틀릴 일이 없겠죠? 우리 집에 잠깐 들를래? 우리 집에 잠깐 들러서 라면 먹고 갈래? 우리 마트 들러서 가자. 엄마, 저 친구 집에 잠깐 들렀다가 갈게요. 거기 들르고 그 다음에 저기 가자. 자, 이제는 여러분 틀리지 마세요. 네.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